지금 피곤하죠?
수다를 떨어야지. 음식을 함께 나눠 먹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이 세상의 주인공이 된다. 내가 바로 주인공이 된다.
형, 느낌의 브이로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예능 수준이구만. 아,
그 안에 있는
수다를 떨어야지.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인공이 수도분하게 계속 떠들어줘야 돼. 그 정도는 알아요, 총장도. <laughs> 어, 총장님의 일상이 이렇구나.
어.
시를 암송을 하자.
어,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이에 저에 떠들 립다이 한 가지에 나오 가는 곳 못야운디어 아으 미타 차례 맛볼레이니 도닫고 기들이고다.
레코드 되고 있거든요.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그거 아 좋습니다.
총장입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카메라 지금 예.
여러분에게 총장의 일상을 좀 더 상세하게 이렇게 친근하게 보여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조금 이따 또 봐요.
까요?
일단 내일 아침 아홉 시에 항소교육원 먼저 보고가 있, 있는데요.
음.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지금 피곤하죠?
아, 오늘 오늘 아니야, 오늘 아니야.
네.
네.
하품하는 것도 보여주고.
네, 그렇죠.
아이고 힘들어.
요즘에 뭐 그런.
아, 여기가 렌즈.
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총장입니다. 오늘 출근을 해서 저의 첫 일정인 정각원 참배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법당으로 들어갑니다. 네, 불을 치고 이렇게 합장을 합니다. 이제 다시 팔정도를 걸어서 어, 부처님 성상 앞으로 가서 인사를 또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자, 이제 총장실에 들어갑니다. 회의실을 지나서 이제 업무를 보는 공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게 정리가 안 돼갖고 좀 지저분하네요. 아, 일이 많아가지고 제대로 지금 정리를 못해서 어지럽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하루 업무를 정각원 부처님께 아침 문안 인사 올리고 팔정도 부처님께도 인사를 올리는 것으로 총장 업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날씨가 좀 더워서 제가 윗옷을 벗고 와이셔츠 차림으로 어, 총장 집무실에서 업무를 시작합니다. 모니터를 켰고요. 예, 이제 이 컴퓨터로 여러 가지 오늘의 일정들을 점검하고 어제 일들을 다시 떠올리고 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책상 위에 보니까 어, 여기 뭐 상자가 보이죠? 어, 이거는 어, 이사장님께서 총장 건강하라고 이렇게 보약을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경옥단이라고 읽나 봅니다. 네, 요거를 그러면 제가 잠시 뒤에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맛있습니다. 향기도 진하고요. 음, 오늘 일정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 아홉 시에 한국어교육원 글로벌 분원, 베트남 분원이죠. 재계약 관련 보고 일정이 있네요. 그리고 열 시에는 열린 전공학부 전공박람회 및 라운딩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 이십 분에는 총장실에서 기금운용 심의회라고 하는 게 또 열리고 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후 한 시 이십 분부터는 어, 우리 교무처에서 학칙 개정안을 준비해서 어, 부총장님들과 함께 검토하는 그런 시간이 또 준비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두 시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 간식 전달 행사가 총장이 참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총장이 쏜다 이런 프로그램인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네 시에는 봉축 수계법회, 이렇게 바쁜 일정들이 오늘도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일정을 어떻게 소화할지 한번 돌아보시겠습니다. 아홉 시 회의 시간이 됐습니다. 이 부총장님 계시고 국제어학원장님 계시고 팀장님도 계시고 우리 비서팀장님도 계십니다. 네.
분원 베트남 재계약 관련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열린 전공 학생들 박람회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십시다.
자, 이제 여기 열린전공학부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장님. 안녕하세요. 고생 많아요. 나, 나 이런 거 브이로그 촬영하고 있어요. 어.
지금부터 열린전공학부 전공박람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총장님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 자리에는 열린전공학부 어, 학부생들도 있고 또 선배, 멘토 선배들도 있고 씨에이라고 이렇게 기대와 설렘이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박람회 어, 개회를 축하합니다. 어, 그래요. 이건 상담하고 있는 학생들 모습이 보이네. 음. 어이구, 공양미 삼백석 전 회장님이시네. 어, 스콩 교원이시고. 안녕하세요. 씨에이 멘토.
네.
누구 왔어 오늘? 한 사람?
아니요, 아직 안
아직 안 나왔어? 이런 거요?
네, 네.
아, 아, 괜찮아. 편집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laughs>
네, 지켰습니다. 네.
아이고.
악보가 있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점심시간이 됐습니다. 같이 함께 자축하고 기뻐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맛있게 먹고 또 이따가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서진이?
네, 그
이야.
배우 이서진.
이서진, 네.
음.
뭐
중간고사면 사월 중순? 하순?
어, 사월 중순으로 알고 있습니다.
중순, 네.
음.
다만
물량이 얼마나, 물량을 얼마나 해야 되지?
어 그건 저희 그 결제에서 저희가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해야지.
아,
간식이니까 그냥, 아니, 간식이니까 그냥 맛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배도 약간 불러야 되고, 일단 머리 좀 자르고 와서.
사실 간식은 다 좋아합니다.
이번 주에 이 미용실에 가서 좀 자르고.
네.
네, 알겠습니다.
조금 좀 뭐 지저분해. 나는 머리가 조금만 길어도 지저분해. 햄버거하고 콜라를 하나씩 담아서 학생들을 위해서 포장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안 떨어지네. 음.
음, 이렇게 하는 거구나. 맛있는 간식 드시고 어, 중간고사 열심히 준비하시고 건강하고 씩씩하고 맑고 향기롭게 훌륭한 어, 봄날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싸겠습니다.
함부르크 햄부가우가 햄비기 햄부거 햄부가티 햄부기로 내 눈을 차려오거라.
어, 자, 우리 학생들 화이팅! 열심히 공부하세요. 줄 서 있어? 저렇게 많이? 점심 먹고 또 간식을 먹겠다는 거야? 줄을 서서 많이 기다리고 있네요. 이제 학생들 만나러 가볼까요? 네. 네. 음식을 함께 나눠 먹는 일은 좋은 일입니다. 줄을 많이 서 있네. 이야. 어. 대기줄이 팔 정도를 거의 반바퀴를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총장이 쏜다 그러니까 뭐가 기대됐어요?
아, 일단 시험 기간에 배가 고픈 경우가 많은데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고 그러는데 맛있는 걸 챙겨주셔가지고
네. 아, 아, 아이고, 밥도 챙겨 먹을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시험 공부 준비하느라 그냥 바빴구나.
예,
학생들이 어, 간식을 먹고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비어있는 느낌이에요.
총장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비티엔 뉴스 배수열 기자라고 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또 저희 학우분들, 법우님들께 이렇게 간식 공양을 또 해주시는지 어떤 마음인지 조금 궁금해요.
우리 학생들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죠. 내가 학교로부터 대접받고 있구나. 내가 동국의 확실한 구성원이구나 하는 그런 자긍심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세요.
쭉 들어오세요. 아, 사실 오늘 시험 끝났는데 햄버거 받게 돼서 너무 좋고 총장님께 직접 받아가지고 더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총장님한테 받고 싶었는데 <laughs> 못 받아서 아쉽지만 오늘 이거 먹고 시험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총장님. 어, 이거 햄버거 잘 받았고요. 더우신데도 항상 고생하시고 그렇게 학생들을 위해서 햄버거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중간고사 꼭 열심히 보겠습니다.
총장님 최고!
최고! <laughs> 감사합니다.
쭉쭉 들어오세요.
맛있게 드세요.
중간고사 끝나고 힘들었는데, 아, 시험 보느라 힘들었는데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줄선 학생들은 다 해주고 싶었는데 에, 추가로 주문도 못하고 이거 참 좀 아쉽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많은 학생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반가웠어요.
윤재웅 윤재웅 웅, 웅, 유재웅 제일 강단 올라가 슈와 비티에스를 엮어 학생들도 깜짝 놀라. 와우, 이게 케어 교육.